이천십칠 년 가을 장로들과 책임 형제들을 위한 국제훈련. 교회의 회복, 교회의 신분, 그리스도의 배필. 구주 일일 아침의 누림. 예레미야 이 장 이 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네 청년 때의 인애와 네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과 같이. 이십칠 절. 또한 점이나 주름이나 그 같은 것들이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자기 앞에 세우시려는 것이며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에서 사랑이 언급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이 선택하신 백성에게 율법을 주신 의도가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들에게 그분의 율법을 주시면서 그들에게 구원하시고 구애하시며 그들의 애정을 바라셨습니다. 예레미야서 이 장 이 절과 삼십일 장 삼십이 절과 에스겔서 십육 장 팔 절은 하나님의 산에서 율법을 주심으로써 제정된 언약이 약혼서약이었으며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분 자신과 약혼하게 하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 계명에서 특별히 처음 다섯 계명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약혼 서약을 제시합니다. 율법의 가장 높은 기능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을 그분과 하나 되게 하는 것인데 이것은 마치 아내가 자기 남편과 하나 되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이 하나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상호적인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의 사랑은 주로 남녀 간의 애정어린 사랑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시간을 들여 그분의 말씀 안에서 그분과 교통할 때 하나님은 그분의 신성한 요소를 그들에게 주입하심으로써 그들이 그분의 배필로서 그분과 하나 되게 하십니다. 즉, 생명과 본성과 표현에서 그분과 똑같이 되게 하십니다. 오늘의 읽을 말씀. 성경 전체는 신성한 로맨스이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선민에게 어떻게 구원하시고 결국 그들과 어떻게 결혼하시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맺게 될 때에 우리는 그분의 생명을 받게 되는데 이것은 마치 하와가 아담의 생명을 받은 것과 같습니다. 바로 이 생명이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고 그분을 우리와 하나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의지를 사용함으로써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우리의 남편으로서 사랑하고 그 결과 그분의 생명과 본성에 참여하여 그분과 하나 되고 그분의 확대와 표현이 됨으로써 율법을 지킵니다. 과거에는 구속자이신 그리스도께서 구속을 이루시고 생명을 분배하시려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셨습니다. 현재에는 생명 주시는 영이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분별시키고 적시고 변화시키고 성장하게 하고 건축하심으로써 교회를 거룩하게 하고 계십니다. 장래에는 신랑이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자기 앞에 세우셔서 그분께서 만족하시는 배필로 삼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은 교회를 분별시키시고 거룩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고, 그분께서 교회를 분별시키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것은 교회를 그분 자신 앞에 세우시기 위한 것입니다. 교회의 또 하나의 방면은 신부의 방면입니다. 이 방면은 하와가 아담에게서 나온 것처럼 교회가 그리스도에게서 나온다는 것과 교회가 그리스도와 같은 생명과 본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계시하며 하와가 아담과 한 몸이 된 것처럼 교회도 그리스도의 배필로서 그분과 하나 된다는 것을 계시합니다.
인간적으로 말해서 창세기 이 장의 끝부분은 이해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결혼에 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창조되었지만 그에게는 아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아내를 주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경 전체를 읽어본다면 우리는 창세기 이 장에서 발견되는 결혼이 비유임을 깨달을 것입니다. 그 후 구약에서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에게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창조자는 그의 남편이며 이것은 우주 가운데 유일한 남자가 하나님 자신뿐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은 사실상 남자가 아니라 여자이고 여성이며 아내의 일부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나의 창조자이셨습니다. 둘째로 그분은 나의 구속자가 되셨습니다. 지금 그분은 나의 남편이십니다.
사람 몸이 사람 생명 표현하듯이 주의 몸인 교회 또한 주를 나타내 저 하와가 아담에서 나온 것처럼 주에게서 나온 교회 주 확장일세. 하나님을 죽음으로 열매 맺었네. 많은 밀이 가루 되어 한 몸 이뤘네.
그리스도 부활하여 본식 되었네. 믿는 이들 한 몸이로 주를 나타내. 포도나무 가지들은 나무의 확장, 나무 안에 고함으로 열매 맺겠네. 그리스도 지체들도 그의 확대니 주 예수와 하나 되어 주 안에 거해. 번식 확장 발전 확산 처럼 나타나. 그의 복사 연장부요 확대와 충만. 이는 바로 교회이니 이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원토록 영화롭게 돼. 하나님의 큰 비밀은 주와 교회니 신성인성 연합하여 하나 됨일세.
호세아 십일 장 십이 절. 에브라임은 거짓으로 이스라엘 족속은 궤휼로 나를 에워쌌고 유다는 하나님 곧 신실하시고 거룩하신 자에게 대하여 정함이 없도다. 십이 장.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날마다 거짓과 포악을 더하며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쟁변하시고 야곱의 소행대로 벌주시며 그 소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태에서 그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또 장년에 하나님과 힘을 겨루되 천사와 힘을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저를 만나셨고 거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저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여호와는 그의 기념 칭훈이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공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라볼지니라. 저는 상고연을 손에 거짓 저울을 가지고 사취하기를 좋아하는도다. 에브라임이 말하기를 나는 실로 부자라. 내가 재물을 얻었는데 무릇 나의 수고한 중에서 죄라 할 만한 불의를 발견할 자 없으리라 하거니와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로 다시 장막에 거하게 하기를 명절일에 하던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러 선지자에게 말하였고 이상을 많이 보였으며 선지자들을 빙자하여 비유를 베풀었노라. 길르앗은 불의한 것이냐? 저희는 과연 거짓되도다. 길갈에서는 무리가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리며 그 제단은 밭이랑에 쌓인 돌무더기 같도다.
옛적에 야곱이 아람 들로 도망하였으며 이스라엘이 아내 얻기 위하여 사람을 섬기며 아내 얻기 위하여 양을 쳤고 여호와께서는 선지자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선지자로 저를 보호하셨거늘 에브라임이 경록해 함이 극심하였으니 그 주께서 그 피로 그 위에 머물러 있게 하시며 저의 수치를 저에게 돌리시리라. 십삼 장. 에브라임이 말을 바라면 사람이 떨었도다. 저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인하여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저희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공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장색이 만든 것이오늘 저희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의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저희는 아침 구름 같으며 쉽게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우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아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권고하였거늘 저희가 먹이운 대로 배부르며 배부름으로 마음이 교만하며 이로 인하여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저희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저희를 만나 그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저희를 삼키리라. 들짐승이 저희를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방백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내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저에게 임하리라. 저는 어리석은 자식이로다. 때가 임하였나니 산문에서 지체할 것이 아니니라.
내가 저희를 음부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음부야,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내 목전에 숨으리라. 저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 근원이 마르며 그 샘이 마르고 그 적축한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리우며 그 아이 밴 여인은 배가 갈리우리라. 십사 장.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을 인하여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입술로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지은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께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저희의 패역을 고치고 즐거이 저희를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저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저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 가지는 퍼지며 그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저희는 곡식같이 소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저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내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이라야 그 도에 행하리라. 그러나 죄인은 그 도에 거쳐 넘어지리라.
요한계시록.
제팔 장. 어린 양께서 일곱째 봉인을 떼셨을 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였습니다. 내가 보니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고 일곱 나팔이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다른 천사께서 오셔서 금 향로를 가지시고 제단 곁에 서셨습니다. 그분은 많은 향을 받으셨는데 그것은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그 향을 보좌 앞에 있는 금 제단에 드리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향의 연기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그 천사의 손에서 하나님 앞으로 올라갔고 그 천사께서 향로를 가져오시어 제단의 불을 가득히 채우셔서 땅에 던지시니 천둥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때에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들이 나팔을 불 준비를 하였습니다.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피가 섞인 우박과 불이 생겨나서 땅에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나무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모든 푸른 풀도 타버렸습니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불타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졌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을 가진 피조물의 삼분의 일이 죽고 배들의 삼분의 일이 부서졌습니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횃불처럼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나와서 강들의 삼분의 일과 샘물들 위에 떨어졌는데 그 별의 이름은 쓴 쑥입니다. 그래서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어 쓴맛으로 변하였기 때문에 그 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해의 삼분의 일과 달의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강한 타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의 삼분의 일이 어두워져서 낮의 삼분의 일이 빛을 잃었고 밤도 그러하였습니다. 또 내가 보고 듣는데 하늘 한가운데로 날아가는 독수리 한 마리가 큰 소리로 세 천사가 곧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아직도 남아있으니 땅에 거하는 사람들에게 화, 화, 화가 닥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